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행은 조금 특별합니다. 이순신 장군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거북선의 위용, 명량대첩의 기적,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는 마지막 유언? 모두 맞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이 전혀 몰랐던, 아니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깊이 들여다보지 못했던 진짜 이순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처음부터 모두의 인정을 받는 완벽한 장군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끊임없는 시기와 모함에 시달렸고 가족의 죽음 앞에서도 슬픔을 삼켜야 했던 외로운 개인이었습니다. 승진은 늦었고 좌천은 빈번했으며 심지어 죽음의 위기까지 맞닥뜨렸던 한 인간의 이야기 말입니다. 왜 우리는 이런 이야기에 주목해야 할까요? 완벽한 영웅의 서사보다 더 감동적이고 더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것이 바로 이런 인간적인 고뇌와 극복의 드라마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위대함은 신이 내린 재능이 아니라 끊임없는 좌절 속에서도 굽히지 않았던 의지에서 나온 것이니까요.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천오백사십오 년 한양의 건천동 어느 무관 집안에서 태어난 한 아이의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순신이 타고난 천재 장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이순신은 서른두 세라는 늦은 나이에 겨우 무과에 급제했습니다. 서른두 세면 지금으로 치면 대학을 졸업하고 십 년 가까이 직장 생활을 한 나이죠. 그 시대의 다른 동기들은 이미 승승장구하며 높은 자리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을까요? 이순신의 집안은 무관 집안이었지만 그리 부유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어려서부터 남다른 고집과 원칙을 지키는 성격이었죠. 이런 성격은 때로 그에게 독이 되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시련은 급제 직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함경도 동구비보 권관으로 부임한 이순신은 상관인 이일의 부당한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군사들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무모한 작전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결과는 파면이었습니다. 원칙을 지키려다 직업을 잃다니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하지만 이순신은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일어났고 다시 벼슬에 올랐습니다. 이후 이순신의 인생은 좌천과 복직의 연속이었습니다. 조산보만호, 발포진관, 훈련원 봉사. 그는 변방을 떠돌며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특히 천오백팔십삼 년 녹둔도 전투에서의 일은 이순신에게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상관 이일의 명령으로 출전했다가 아버지를 잃고 만 것이죠. 이일은 자신의 실책을 감추기 위해 이순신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이번에도 나 때문이라는 건가? 하지만 더 가혹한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은 백의종군을 명받았습니다. 관직을 박탈당하고 일반 병사로 전쟁터에 나가라는 것이었죠. 그것도 자신의 아버지가 죽은 그 전투에서 말입니다. 어떤 사람이라면 이쯤에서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경험을 자양분으로 삼았죠. 불합리한 상명하복의 폐해를 몸소 체험했기 때문에 훗날 그는 부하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지휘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좌천의 아픔을 알았기 때문에 능력 있는 부하들을 제대로 평가하고 등용할 수 있었던 거죠. 천오백구십일 년 이순신은 드디어 전라좌수사에 임명되었습니다. 마흔팔 세의 나이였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은퇴를 준비할 나이에 그의 진짜 인생이 시작된 것입니다. 당시 조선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모두가 태평성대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백 년 넘게 큰 전쟁이 없었던 조선에서 전쟁은 먼 나라의 이야기였죠. 조정의 대신들은 내정에만 신경 쓰고 있었고 군사들은 농사일에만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의 눈에는 다른 풍경이 보였습니다. 그는 왜구들의 동향을 예리하게 관찰했고 일본의 조선 침입 가능성을 확신했습니다. 특히 그가 주목한 것은 바다였습니다. 바다가 없으면 나라도 없다. 이순신의 이 말은 당시로서는 혁명적인 발상이었습니다. 대륙 국가인 조선에서 바다는 그저 변방의 경계선일 뿐이었거든요. 하지만 이순신은 달랐습니다. 일본이 조선을 침입한다면 반드시 바다를 통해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 바다를 장악하는 자가 전쟁의 승부를 결정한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고 있었죠. 이순신은 전라좌수사가 되자마자 전쟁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첫 번째로 한 일은 군선의 건조였습니다. 기존의 판옥선을 개량하고 새로운 형태의 전함을 설계했죠. 그것이 바로 거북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순신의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왜 갑자기 배를 그렇게 많이 만드는 거야? 전쟁이라도 일으킬 생각인가? 심지어 조정에서는 이순신이 왜 싸울 준비만 하느냐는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상황에서 홀로 재앙을 준비하는 그의 심정을, 마치 노아가 홍수를 준비하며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았던 것처럼 이순신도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밤낮 없이 거북선 건조를 독려했고 화포 제작에 심혈을 기울였으며 무엇보다 장병들의 훈련에 집중했습니다.
이백 년 넘게 실전 경험이 없었던 조선 수군을 단 일 년 만에 정예 부대로 만들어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군량미 확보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문제가 되는 것이 식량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순신은 여수와 순천 일대의 농민들과 관계를 돈독히 하며 전쟁 물자 확보에 힘썼습니다. 마침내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왜군이 부산포에 상륙했습니다. 이순신의 예언이 현실이 된 것이죠. 하지만 그가 느꼈을 감정은 내가 옳았다는 만족감이 아니었을 겁니다. 오히려 깊은 슬픔과 무거운 책임감이었을 것입니다. 왜군은 파죽지세로 북상했습니다. 부산 진성이 함락되고 동래성이 무너졌으며 경주, 대구, 상주가 차례로 점령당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이십 일 만에 한양이 함락되었죠. 육지에서는 연전연패였지만 바다에서만은 달랐습니다. 이순신이 준비한 조선 수군이 드디어 그 진가를 발휘할 때가 온 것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칠일 옥포 앞바다에서 첫 해전이 벌어졌습니다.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과 왜군의 첫 번째 정면 대결이었죠. 결과는 조선 수군의 완승이었습니다. 왜선 스물여섯 척을 격파하고 단 한 척의 손실도 없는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이어서 압포해전, 적진포해전에서도 연속 승리를 거두었죠. 하지만 이런 화려한 승리 뒤에는 이순신만이 알 수 있는 무거운 부담이 있었습니다. 매번 전투에 나갈 때마다 그는 전사할 수 있다는 각오를 해야 했고 부하들의 죽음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승리의 기쁨보다는 살아남은 자의 책임감이 더 컸던 것이죠. 특히 한산도 대첩에서 왜군을 크게 무찌른 후 이순신은 한산도에 진을 치고 조선 수군의 총본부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후방과의 연락을 유지하며 서해와 남해의 제해권을 완전히 장악했죠. 하지만 천오백구십칠 년 이순신에게 인생 최대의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두 가지가 동시에 말이죠. 첫 번째는 조정의 모함이었습니다. 영군 도독 양호의 무모한 일본 본토 침입 계획에 반대했다가 이순신은 선조의 노여움을 사게 되었습니다. 감히 왕명을 거역하느냐는 것이었죠. 결국 이순신은 삼도 수군 통제사에서 파면되었고 원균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더욱 가혹한 시련이었습니다. 바로 막내 아들 임연의 죽음이었죠. 임연은 이순신의 막내 아들로 아버지를 따라 전장에 나와 있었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정유재란이 재개된 후 임연은 한 전투에서 왜군의 총탄에 맞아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아들의 죽음 소식을 들었을 때 이순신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무리 강철 같은 의지를 가진 장군이라 해도 자식을 잃은 아버지의 슬픔까지 강철로 만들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더 가혹한 것은 이순신이 그 슬픔을 제대로 표현할 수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여전히 백의종군 중이었고 언제든 다시 전장에 나가야 할 상황이었거든요. 개인적인 슬픔에 빠져있을 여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난중일기에 기록된 그날의 글을 보면 이순신의 억제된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연이 왜적에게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마음이 아프지만 할 수 없다. 이렇게 짧은 한 줄로 아들의 죽음을 기록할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의 심정, 상상이 되시나요? 하지만 이순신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무너질 수 없었습니다. 원균이 칠천량에서 대패하면서 조선 수군이 거의 전멸하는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천오백구십칠 년 팔월 이순신은 다시 삼도 수군 통제사에 임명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 남은 것은 고작 열두 척의 배와 이백여 명의 장병뿐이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라고 선조에게 보고했을 때 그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있었을까요? 아들을 잃은 슬픔, 모함으로 인한 분노, 그리고 나라를 구해야 한다는 책임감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공적인 사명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순신이 진정한 영웅인 이유가 아닐까요? 백의종군, 이 네 글자가 이순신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제대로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단순히 관직을 잃고 일반 병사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현실은 훨씬 가혹했습니다. 백의종군은 죄인의 신분이었습니다. 관직을 박탈당하고 모든 재산을 몰수당하며 심지어 도망병 취급을 받는 신분이었죠. 이순신은 하루아침에 조선 최고의 명장에서 죄인으로 전락했습니다. 더 치욕스러운 것은 그가 권율의 휘하에서 일반 병사로 복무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한때 삼도수군 통제사로서 수만 명의 장병을 지휘했던 이순신이 이제는 누군가의 명령을 받는 말단 병사가 된 것이죠. 상상해보세요. 어제까지 통제사님이라고 불리던 사람이 오늘은 야 이순신아라고 불리는 상황을 얼마나 굴욕적이었을까요? 하지만 이순신은 이 시기를 절망의 시간으로 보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으로 만들었죠. 백의종군 중에 이순신은 일반 병사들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그들과 같은 막사에서 잠을 자고 같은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죠. 장군님이 계실 때는 달랐는데. 병사들이 흘린 이런 말들을 들으며 이순신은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깨달았습니다. 동시에 진정한 리더는 위에서 명령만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아래에서부터 신뢰를 쌓아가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죠. 특히 원균의 무능한 지휘로 많은 병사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며 이순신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습니다. 내가 있었다면 저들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그는 참았습니다. 자신의 때를 기다리며 묵묵히 견뎌낸 것이죠. 천오백구십칠 년 팔월 이십팔 일 드디어 이순신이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원균이 지휘하는 조선 수군이 칠천량에서 왜군에게 괴멸적인 패배를 당한 것이죠. 조선 수군 이백여 척이 거의 전멸했고 원균을 포함해 수많은 장수들이 전사했습니다. 칠 년간 이순신이 피와 땀으로 일궈낸 조선 수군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이순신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통쾌함, 복수욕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깊은 절망과 막중한 책임감이었을 거예요. 이제 정말로 나라가 위험해졌으니까요. 선조는 다시 이순신을 삼도 수군 통제사에 임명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손에 남은 것은 고작 열두 척의 배뿐이었죠. 이백여 척에서 열두 척으로. 이것이 바로 이순신이 마주한 절망적인 현실이었습니다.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이순신이 선조에게 보낸 이 보고서는 절망적인 현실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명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말 절망적이었죠. 왜군은 이순신의 조선 수군이 괴멸했다고 판단하고 대규모 함대를 이끌고 서해로 진출하려고 했습니다. 만약 왜군이 서해를 장악한다면 영군과의 연결도 끊어지고 조선은 완전히 고립될 상황이었죠. 이순신은 명량해협을 최후의 결전지로 선택했습니다. 좁은 해협의 지형을 이용해서 적의 수적 우위를 무력화시키려는 전략이었죠. 하지만 그것도 이론일 뿐 열두 척으로 삼백여 척과 맞선다는 것은 말 그대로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전투를 앞두고 조선 수군 장수들 사이에서는 동요가 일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죽는 것 아닙니까? 차라리 육지로 올라가서 게릴라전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런 부하들의 의견도 충분히 이해할 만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열두 척으로 삼백 척과 싸운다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없었거든요. 하지만 이순신은 달랐습니다. 그는 부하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한 사람이 길목을 지키면 천 명이라도 두려워한다는 것이 바로 이 명량의 지형이다.
이 말에는 이순신의 전략적 판단과 불굴의 의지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모한 정신력만 믿는 것이 아니라 지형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던 것이죠. 드디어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십월 이십육일 영양해협에서 조선 역사상 가장 극적인 해전이 벌어졌습니다. 왜군 함대가 영양해협으로 몰려들었을 때 그 광경은 정말 장관이었을 것입니다. 바다를 덮을 만큼 많은 배들이 조선 수군을 향해 달려오는 모습. 조선 측에서 본다면 절망적인 광경이었겠죠. 하지만 이순신은 침착했습니다. 그는 영양해협의 급류를 정확히 계산하고 있었거든요. 밀물 때 왜군이 들어오면 썰물 때 그들을 공격하겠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전투가 시작되자 이순신의 전략이 적중했습니다. 좁은 해협에서 왜군의 수적 우위는 오히려 독이 되었죠. 서로 부딪히고 엉키면서 제대로 된 공격을 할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썰물이 시작되자 왜군 함대는 조선 수군 쪽으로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순신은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총공격을 명령했죠. 결과는 왜군 삼십여 척 격침, 조선 수군은 한 척의 손실도 없는 완전승이었습니다. 십이 대 삼백의 싸움에서 말이죠. 하지만 이 승리를 단순히 기적이라고 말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이순신의 치밀한 준비와 전략적 안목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였거든요. 첫째, 이순신은 영양해협의 조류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언제 밀물이고 언제 썰물인지, 조류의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죠. 둘째, 그는 지형의 이점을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좁은 해협에서는 아무리 배가 많아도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배의 수가 제한되니까요. 셋째, 그는 부하들의 심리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었고 실제로 그것을 증명해 보였죠. 이것이 바로 이순신이 단순한 무장이 아닌 천재적인 전략가였다는 증거입니다. 명량대첩의 승리로 조선 수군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순신은 이후 이 년간 왜군의 보급로를 차단하며 그들을 궁지로 몰아넣었죠. 왜군은 더 이상 조선에서 버틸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팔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으면서 왜군은 본격적인 철수를 시작했습니다. 칠 년간의 긴 전쟁이 드디어 끝을 향해 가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순신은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퇴각하는 왜군을 완전히 소탕하겠다는 의지를 불태웠거든요. 천오백구십팔 년 십이월 십육일 노량해협에서 마지막 결전이 벌어졌습니다. 이순신은 조선 수군과 명군 수군을 합쳐 오백여 척의 연합함대를 이끌고 있었고 왜군은 오백여 척으로 맞섰습니다.
이 전투에서 이순신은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왜군 이백여 척을 격침시키고 나머지를 완전히 패주시켰죠. 칠 년 전쟁에 마침표를 찍는 화려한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전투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패주하는 왜군의 탄환 하나가 이순신의 가슴을 관통했습니다. 조선 최고의 명장이 적의 유탄에 맞은 것이죠. 죽어가는 이순신이 남긴 마지막 말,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전투에 방해가 될까 두렵다. 이 한마디에 이순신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보다는 나라를, 개인의 안위보다는 전체의 승리를 생각했던 것이죠. 이순신은 그렇게 승리의 함성 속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오십삼 년의 생애, 그리고 칠 년간의 불멸의 전쟁 기록을 남기고 말입니다. 이순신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완벽한 영웅 서사의 완성이었죠. 그는 살아서는 끊임없는 시기와 모함에 시달렸지만 죽어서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완전한 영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의 죽음이 보여준 리더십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생명보다 사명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개인의 영광보다 공동체의 미래를 먼저 생각한다는 것을 그는 몸소 보여준 것이죠. 이순신의 기록을 숫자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십삼 전 이십삼 승, 적선 삼백오십여 척 격침, 아군 손실 열세 명. 이런 기록은 인류 전쟁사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완벽한 승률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 뒤에는 더 큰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의지의 힘이죠. 삼십이 세에 늦게 시작해서 오십삼 세의 생을 마감할 때까지 그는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좌천당할 때도, 모함받을 때도, 아들을 잃었을 때도, 백의종군으로 굴욕을 당했을 때도 말입니다. 오히려 이런 시련들이 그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더 깊이 있는 리더로 성장시켰죠. 왜 우리는 지금도 이순신을 기억하고 그의 이야기에 감동받을까요? 단순히 승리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보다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순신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인간의 가능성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열두 척으로 삼백 척과 맞서는 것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 보인다는 것을 증명해 보인 것이죠. 그리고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몸소 보여줬습니다. 위에서 명령만 내리는 것이 아니라 부하들과 함께 고생하고 그들의 생명을 자신의 생명보다 소중히 여기는 것. 개인의 영광보다 공동체의 미래를 먼저 생각하는 것. 이순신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완벽한 승리의 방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완전한 인간이 어떻게 완전에 가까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이죠. 첫째, 늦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이순신은 서른두 세에 늦게 시작했지만 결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장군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나이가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입니다. 둘째, 좌절은 성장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순신의 모든 좌절과 시련은 결국 그를 더 강하고 지혜로운 리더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어려움을 만났을 때 원망하기보다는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진정한 리더십은 섬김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순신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라와 백성을 위해 싸웠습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자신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했죠. 이순신은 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와 같은 평범한 인간이었죠. 슬픔도 느끼고 절망도 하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했던 한 사람의 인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위대했던 이유는 그런 인간적인 연약함을 극복하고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체의 이익을, 당장의 안위보다 먼 미래를 선택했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을지 모릅니다. 늦은 시작 때문에 조급해하고 있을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좌절에 낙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주변의 시기와 모함에 상처받고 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순신도 똑같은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불멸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시작이 아닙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이 아닙니다. 자신보다 큰 가치를 위해 헌신하는 마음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디에 서 있든 몇 살이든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상관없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당신도 자신만의 명량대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는 영웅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순신의 이야기는 사백 년 전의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정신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살아 숨 쉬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